코로나19로 마스크 수요가 크게 증가한 상황에서 관련 특허 출원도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허청에 따르면 2013년 68건이었던 마스크 관련 특허 출원이 지난해 416건으로 연평균 40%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코로나19 대유행이 시작된 올해는 8월까지 1,129건이 출원돼 이미 지난해 전체 출원 건수의 2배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. 출원인별로 보면 국내 중소기업과 개인을 중심으로 한 내국인 출원 비중이 지난해에 98%를 차지하면서 마스크 특허 출원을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특허청은 코로나19를 계기로 성장 중인 마스크 시장을 국내 기업들이 선점하기 위해서는 소비자 니즈에 맞는 제품 개발과 지식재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. 한편 전 세계 일회용 마스크 시장은 올해 1분기를 기준으로 749억 달러, 우리 돈 약 88조 4천억 원으로 집계됐으며 2027년까지 연평균 53%씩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